네, 안녕하세요. 공남미녀입니다. 어, 오늘은 추억의 맛집, 노포 맛집인 대구 대명동의 신당동 떡볶이 집을 가고 있습니다. 사실 이 집은 어, 뭐 주, 근처에 경북예고가 있는데 그 경북예고에 제가 어떤 행사 참여차 음, 볼일 때문에 왔다가 그 시간을 좀 때워야 되는 상황이 생겨서 어, 들리게 되었습니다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정말 추억이 많이 서린 곳이고, 그리고 어, 긴 시간 동안 어, 같은 자리에서 한결같은 맛을 지켜주고 있어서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아하는 곳입니다. 상당히 오래된 곳이고요. 제 학창시절의 추억이 담겨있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이날은 저 혼자 갔었는데, 어, 예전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이랑 항상 같이 가서, 어, 떡볶이에 또 볶음밥까지 해서 같이 나눠 먹다 보니까 서로 눈치 싸움을 하, 하면서 하다 보니까 많이 먹지를 못했어요. 왜냐하면 꼭 그 친구들 중에 식탐이 많은 친구들 있잖아요. 그 친구들한테 항상 뺏겨서 그랬는데 이제 어른이 돼서 또 혼자서 먹다 보니까 마음껏 풍족하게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또 기분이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이런 즉석 떡볶이 집이 점점 사라지는 추세죠. 네. 그래서 더더욱 반갑고 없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. 가격도 굉장히 착합니다. 어, 냄비 한 냄비 지금 보시고 있는 게, 어, 기본 떡볶이인데 한 냄비에 삼천오백 원입니다. 이게 떡도 꽤 많이 들어가 있고 오뎅이라던가, 어, 야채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. 사천오백 원은 야채 떡볶이인데 거긴 살이라던가 뭐 다른 내용물, 뭐 당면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여러 햄 이런 것들이 야채도 그렇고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양도 조금 더 많, 많고요. 그래서 뭐 사실 이 정도에 삼천오백 원, 또 그다음에 스페셜이 사천오백 원이면 어, 물가가 굉장히 요즘 오른 물가에 비해서 거의 옛날 가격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각종 사리류, 뭐 라면, 뭐 당면, 우동 등등 이런 사리류는 천오백 원. 그리고 떡볶이 다 먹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빼놓을 수 없는 거죠. 볶음밥. 볶음밥 천오백 원입니다. 그래서, 어, 참기름이랑 김이랑 해서 남은 국물에다가, 어, 슥슥 비벼서 먹으면, 어, 그야말로 최고죠. 그죠? 어, 이 밥을 먹기 위해서, 어, 떡볶이를, 어, 먹는다고 할 정도로, 어, 볶음밥을 아무리 배가 불러도 먹어야 되는 거. 그래서 기본 떡볶이 천, 삼천오백 원에 볶음밥 천오백 원 하면 오천오백 원에, 어, 이렇게 맛있는 즉석 떡볶이를 정말 배불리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바로바로 하다 보니까 떡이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. 또 육수가 따로 있어서 육수를 챙겨주시는데 육수가 부족하면 사장님께서 더 주신다고 말씀하시고, 그다음에 조금 더, 어, 매콤하게 먹고 싶다고 하면 또 양념도 더 챙겨주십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이제 오전에 갔었는데요. 어, 사장님께서 자, 자꾸 옆에서 챙겨주시려고 그러고, 뭐 부족한 거 없냐 계속 뭐 말씀하시고 불도 계속 봐주시고, 어, 작은 손님이라도 챙겨주시려는 모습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인상적이었습니다. 저 보이죠? 제가 지금 당면 먹고 마지막에 도저히 안 되겠어서, 어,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, 네, 이 남은 국물에다가, 예, 삶은 계란 정도는 먹어줘야죠. 어, 국물 딱 올려가지고 이렇게 계란까지 따로 시켜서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 어, 계란은 사장님께서 미리 삶아 놓으신 거를 껍질까지 다 까놓으신 상태로, 어, 주십니다. 그래서 아침에 항상 그렇게 딱 준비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자, 드디어 <laughs> 보이시죠? 와, 네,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사장님께서 보시고, 어, 양념을 조금 더 챙겨주셨어요. 그래서 양념이랑, 어, 육수 조금 더 챙겨주시고, 어, 남은 거는 부족하면 더 부으라고 옆에 두고 가셨습니다. 떡볶이랑 이 볶음밥 맛은 매콤하면서도 달콤합니다. 거기다가 추억까지 같이 서려진 맛이다 보니까, 어, 정말 오래간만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한 끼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고요. 혼자 가서 더 많이 못 시켜 먹은 게 너무 아쉽습니다. 여러분들도 근처 가시면 추억의 떡볶이 맛집 꼭 들러보시기 추천드립니다.